PyTorch 스터디인데요. 머신러닝 모델을 만드는 어떤 도구인데 저희도 한번 이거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 건지 같이 한번 알아보자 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 소속 개발자분들이랑 도메인 주도 설계라는 주제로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팀이 현재 4명인데 4명 모두가 다 스터디 리딩을 하나씩 하고 있어요. 저는 숫자로 보는 브랜딩 스터디를 일단 1차로 하고 2차로 하고 있는 거는 마케팅 책 읽기를 담당하고 있어요.
저희는 코어 능력 향상 워크샵이라고 해서 프론트 개발자들이 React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코어를 향상시킬 수 있는 공부들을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스터디는 회고고요. 제가 두 번의 스터디를 진행했는데 하나는 회고, 두 번째는 부끄럽지만 회고 앵콜 <laughs> 이렇게 해서 똑같은 과정인데 두 번의 스터디를 진행했고, 제가 실습과 게임을 좀 넣었어요. 스터디에. 이론만 하면 너무 딱딱한데 그러니까 조금 만족도 조사했을 때 좀 좋은 반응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인원수를 대신 제한했어요. 좀 몰입감 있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줄 서는 집에 더 가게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요번엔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한 번 더 앵콜 과정을 열어달라고 해서 고심 끝에 했습니다. 네, 스터디 맛집이라고 말하기 좀 부끄럽지만 그렇네요.
베디 유니버시티라고는 스터디 명으로 저희가 SQL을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도하에 한 36명 정도의 디자이너 분들하고 같이 수업을 하고 있고, 제가 SQL을 알고 있는 거를 이제 디자이너 분들이 아시는 용어로 쉽게 설명을 하면서 디자이너 분들이 직접 이제 대시보드도 만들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러닝머신 도입하기라는 머신러닝 도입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MLOps 도입하기라는 책을 읽고 배운 점을 업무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Why 잘쓰기라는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PM들이 좀 일을 할 때 가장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왜라는 질문을 대답을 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 동료들과 함께 논의하고 어떤 지표를 볼지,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기반해서 왜라는 질문에 대답을 할지를 같이 찾아가고 있는 스터디입니다.
인사이트를 나누는 수요일에 스케치북 해서 스케치북이라는 <laughs> 스터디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뇌가 스터디라고 책을 읽는 스터디를 하나 하고 있고, 그다음에 소설을 읽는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 안 배우면 뒤처진다 라는 생각 때문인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이런 말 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시니어 분께서 아, 멘트가 좀 애매한데 네 짬이 잠이 오냐고, 나도 공부하는데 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혼내주시거든요. 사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엄청 시니어 분이신데도 엄청 항상 새로운 공부해 오시고 막 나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개발자가 숙명처럼 좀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것을 공부해야 된다는 압박 아닌 압박이 있는데, 스터디 활동을 통해서 이제 스스로 뭔가 멈춰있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나아가고 있다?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좋게 생각돼요.
저 진짜 장점이 진짜 많은 것 같은데 저희 브랜딩실에서도 브랜드로 남는다는 것 책을 되게 두꺼운 책인데 같이 한번 읽었어요. 근데 그 책을 제가 혼자 읽겠다고 생각하면 너무 두꺼워서 사실 잘 안 읽게 되는데 사람들이랑 같이 이거 읽고 스터디 하자라고 하니까 약간 반강제적으로 읽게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할 때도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 막 티키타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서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나태해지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귀찮은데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옆에서 하시는 걸 보면은 아, 그래 나도 해야지. 그리고 스터디 갈 때마다 동료분들이 진짜 깊게 고민하는 고민들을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러면 좀 반성하게 돼요. 아, 저한테 진짜 자극제인 것 같아요.
사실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스터디를 통해서 같이 학습하고 고민했던 내용을 이제 업무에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는 점, 그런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기사나 컨텐츠 이런 거 서로 많이 교환을 하거든요. 바쁘면은 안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시간을 마련을 해서 그때 좀 나누자. 컨텐츠 홍수 속에 사는데 그거를 그냥 볼 때랑 아, 내가 공유해야겠다, 공유할 만한가? 이런 걸 판단하면서 보는 게 좀 달라서 나의 어떤 필터가 하나 되어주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스터디가 사실 공부라기보다는 구성원들과의 생각 나누기 시간이라는 관점으로서 좀 많이 바라봤어요. 이 시간 어떻게 버티지라는 느낌보다는 아, 이것도 고민인데 이거 어떻게 해서 했지? 이런 것들을 물어봐야겠다 이러면서 신나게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빙자한 수다 타임처럼 <laughs> 그런 시간으로 좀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한테는 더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다른 스터디 하다 보면 사실 사전에 분량을 정해서 그거를 발표할 사람을 미리 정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면 사실은 그 발표자만 밀도 있게 공부를 하고 그 외에는 조금 집중도가 떨어졌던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 발표자를 미리 정하지 않고 스터디 당일에 제비뽑기로 정해요. 스릴도 있고 재밌는 요소로서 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비슷한 사람들만 모여서 스터디하는 거를 지향하고 있어요. 다양한 직군, 다양한 도메인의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 만나면은 얕은 이야기라도 다양한 관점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depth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멤버를 다양하게 잘 꾸려야 <laughs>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스터디에서 배운 걸 다음날 어떻게든 업무에 넣어요. 당장 적용 못할 것 같으면 해야 할 일이나 혹은 했던 일에 다시 그냥 반복으로 적용을 해보거든요. 스터디 전후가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를테면 데이터 보는 시각도 원래는 그렇게 안 봤었는데 공부하고 나서 보니까 좀 다른 view로 보게 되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걸 그냥 제 눈으로 경험하다 보니까 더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달라진 나를 딱 그냥 바로 직관해버리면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우선은 스터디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전 회사에서도 스터디를 했었는데 야, 일하는데 바쁘지 않은가 봐. 그러니까 왜 스터디를 하지? 이런 식의 시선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었지만 조금씩 있었다면 여기는 이제 팀장님부터 해서 스터디 굉장히 응원해 주시고 팀장님도 스터디에 참여하시고 다들 스터디 뭐 당연하게 하는 거 아닌가? 뭐 결국에는 일에 도움이 또 될 거고 그런 믿음이 다들 있어서 그런지 다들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배민상인 것 같아요. <laughs> 배민이 다 긍정적이고 좀 열심히 해야겠다. 그 남들한테 민폐를 끼치면 안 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스터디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참여도 열심히 하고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이 우아한 형제들이 이런 스터디 문화가 팀마다 다 다양하게 있고 공부하고 성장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진짜 이런 거 잘하고 있는데 우리끼리만 아는 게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렇다면은 스터디에 같이 참여해보고 싶었고, 근데 우아한 스터디라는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걸 좀 더 키워봅시다 라고 어떤 제안하는 사람으로서 공부에 목마른 분들에게, 스터디를 해보고 싶은 분들한테 좀 전달하고 싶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뇌가 스터디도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좀 서로 성장하고 나눌 수 있는 스터디로 해보고 싶습니다.
우아한 형제들의 마케터뿐만 아니고 외부에 있는 마케터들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같이 읽고 얘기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픈으로 열게 됐습니다. 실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 저희 마케팅 업무가 항상 주어진 과제가 매번 다르잖아요. 우리 브랜드는 현재 이런 상황이고 문제를 다 맞닥뜨리고 있는데 모든 마케터가, 그런 마케터들이 좀 많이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서로가 가진 문제를 좀 나누기도 하고 서로 해결 방안도 좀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마케팅 업무를 되게 잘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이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서비스를 잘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 오시길 기대했고, 저희가 일련의 과정에서 하나의 전문성을 되게 강하게 갖고 계시지만 전체를 아우르는 경험은 없으신 분들이 오시길 좀 기대했어요. 그래서 그 분들의 파트들이 모여서 결국 우리가 완전한 하나를 만드는 것도 저희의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서비스의 욕심, 그다음에 트렌드 파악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하고 함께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